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된 정대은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 샬롬하고 인사해 볼까요? 샬롬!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바른 자세로 우리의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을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해요. 자, 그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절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육 절 아멘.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육 절 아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내 심중에 있나이다. 시편 사십 편 팔 절 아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내 심중에 있나이다. 시편 사십 편 팔 절 아멘.
우리 친구들 온몸으로 하나님께 찬양했나요? 그럼 힘차게 우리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됐나요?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해요. 다음으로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동작과 함께 따라서 읽어볼게요. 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시편 사십 편 팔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것 보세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직접 만든 거예요. 친구들 종이접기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종이접기를 정말 좋아해요. 다들 종이접기를 한 번쯤 해봤을 텐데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네모난 색종이부터 시작해서 처음에 이렇게 반을 접고 또 반대로 접고 하는 이런 약속을 지켜야 해요. 이 약속대로 접지 않고 내 맘대로 접게 되면요, 어떻게 되죠? 맞아요. 내가 만들고 싶어 했던 이 종이학을 만들지 못하게 되어버려요. 이렇게 종이학을 만들기 위해 순서에 따라 접어야 하는 약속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약속이 있어요. 그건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꼭 지키라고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바로 언약이라고 말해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언약! 좋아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무엇인지, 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요, 저번 주에 이어서 이렇게 다윗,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친구들, 사울 왕이 죽고 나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즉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왕이 된 다윗에게는요, 소원이 하나 있었어요. 그 소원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우는 이 언약궤를 자신이 살고 있는 다윗성, 하나님의 장막으로 옮겨오는 것이었어요. 다윗 왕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언약궤를 옮겨오기 위해 준비했어요. 이렇게 궤를 옮겨올 멋진 새 수레를 준비하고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수금과 비파와 멋진 악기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준비했어요. 드디어 모든 준비를 마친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러 출발했죠. 언약궤를 실은 수레가 다윗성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여기 앞에 있는 두 친구의 이름은요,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예요. 이들은 궤가 실린 수레의 앞에 서서 가고 있었어요. 다윗 왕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사람이 무엇인가 보고 있어요. 그건 바로 수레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수레를 끄는 이 소들이 벌쩍벌쩍 뛰는 거예요. 너무 놀란 웃사는 수레에 실려있는 궤가 아래로 떨어질까봐 이렇게 손을 들어서 궤를 붙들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거룩한 언약궤를 만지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웃사는 손으로 궤를 붙잡다가 그 자리에서 바로 죽고 말았어요. 다윗은 이 웃사의 죽음을 보고 너무 두려워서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 오리요? 하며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기를 멈췄어요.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다는 것으로 베레스 웃사라고 불렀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 왕이 언약궤를 다윗성, 하나님의 장막으로 옮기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그래서 결국 궤는 다윗성에 옮기지 않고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보관되었어요. 그럼 전사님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손나팔하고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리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같이 한 번 더 외쳐볼게요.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왜 다윗 왕이 언약궤를 옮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이 언약궤를 옮겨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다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을까요? 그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옮길 때에는 오늘 등장한 이 새 수레가 아니라 직접 어깨에 메고 옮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이 새 수레에 궤를 옮기려고 했어요. 아무리 다윗이 좋은 마음으로 언약궤를 옮기려 했지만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옮기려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궤를 함부로 만진 웃사도 그 자리에서 죽게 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지만 그런 다윗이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중요하고 반드시 지켜야 해요. 우리 두 번째로 전사님 따라서 같이 해볼게요. 자, 손나팔 준비됐나요? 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요. 우리 조금만 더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요. 하나님은요, 다윗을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셔요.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다면 반드시 그에 따른 책임을 물으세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성경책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약속들이 자세하게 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들을 우리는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들었던 성경 이야기 속의 다윗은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실어 옮겼기 때문에 벌을 받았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해요.
아직 우리 친구들이 성경의 말씀들을 잘 읽지는 못하지만 대신 우리가 예배하는 그 예배 시간에 들은 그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어떻게요? 예배 시간에 잘 집중하고 찬양도 큰 소리로 따라 부르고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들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들을 지키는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전사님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자, 손나팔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거예요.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동작으로 같이 한번 고백해 볼게요. 준비됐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거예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지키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이야기 속의 다윗 왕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결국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어요. 그 결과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요. 이처럼 하나님과의 약속은 중요해요. 그럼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시간에 귀를 쫑긋 세워서 잘 집중하고 찬양도 큰 소리로 따라 부르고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사님 따라서 한번 같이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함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지킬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또한 예배 시간에 잘 집중하고 찬양도 큰 소리로 따라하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집중해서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을 위해 박수 한번 쳐볼까요? <gasps> 너무 멋지고 예뻐요. 한 주 동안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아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